안녕하세요. 지난주 포고 버전을 업데이트로 인해 많은 플레이어가 위치 감지하지 못하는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아이애니고는 이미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플레이어를 돕는 방법 있습니다. 에러 12가 뭔가요? 위치 못 감지해서 체육관과 포켓스톱을 탐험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 수정 방법은 위치 서비스 설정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먼저 아이폰 설정에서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옵션 찾으세요. 위치 서비스를 켜세요. 포켓몬 고 게임 위치 접근을 허용합니다. 안드로이드 폰의 경우 설정으로 이동하여 위치를 찾으세요. 켜고 앱 권한을 탭하세요. 포고 위치 액세스 확인합니다. 위치 권한을 활성화하는 방법 다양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모의 위치를 안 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설정, About Phone로 이동합니다. 빌드 번호 옵션을 찾아서 7번 탭하세요. 설정 메뉴에서 개발자 옵션 선택. 허용된 가짜 위치 옵션을 찾아 활성화하세요. 지금 포켓몬 고를 해보고 오류가 고쳐졌는지 확인해보세요. GPS 위치 변경에 문제가 있을 때 아이애니고를 사용하는 것 추천합니다. 플레이어 하단에 다운로드 링크 있습니다. 아이폰을 PC 또는 맥에 연결하세요. 총 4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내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위치 수정 기능을 먼저 보세요. 원클릭으로 순간이동 가능해요. 검색란에 목적지 위치와 좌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걷기 없이 포고 게임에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기능은 조이스틱 이동입니다. 쉽게 이동하기 위해 속도 선택 후 가상 스틱 조정합니다. 콘솔에서 포켓몬 고를 하는 것 같아요. 아이애니고의 가장 좋은 점은 탈옥 없이 디바이스의 GPS 위치를 변경한다는 것입니다. 한법 해보세요.